책 읽어주는 롱버터. 도둑을 키운 어머니. 한 마을에 가난한 어머니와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하나뿐인 아들을 애지중지 아껴서 오냐오냐 키웠답니다. 하루는 아들이 학교에서 친구의 공책을 몰래 가져왔어요. 어머니가 물었어요. 얘야, 그 공책은 어디서 났니? 어, 어, 친, 친구가 버린 걸 주워왔어요. 아들은 말을 얼무버렸어요. 어머니는 비싼 공책을 버렸을 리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들이 당황하는 모습에 훔친 공책이란 걸 눈치챘지요. 어머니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 돈이 없어 사주지 못했는데 얼마나 갖고 싶었을까. 그러고는 모른 척 지나갔어요. 며칠 후였어요. 이번엔 아들이 시장을 지나가다가 다른 사람이 벗어놓은 외투를 집어왔어요. 어머니, 이거 입으세요. 어머니는 아들에게 물었어요. 얘야, 이 외투는 어디서 샀니? 아들은 어머니 눈을 피하며 대답했어요. 길에서 주웠어요. 어머니는 이번에도 훔친 외투라는 걸 알았어요. 음, 내 생각을 해서 외투를 훔쳤구나. 이 외투만 있으면 올겨울 따뜻하게 날 수 있을 거야. 어머니는 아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어요. 우리 어린 아들은 이제 어엿한 청년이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집으로 경찰들이 들이닥쳤어요. 그러곤 도둑질을 했다며 아들을 잡아갔어요. 어머니는 깜짝 놀라 재판장으로 뛰어갔어요. 아들은 두 손이 꽁꽁 묶인 채 재판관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답니다. 어머니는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애야. 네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니? 묵묵히 고개를 떨구던 있던 아들이 재판관에게 물었어요. 아, 어머니에게 할 이야기가 있으니 잠시 가까이 가도 되겠습니까? 재판관에게 허락을 받은 아들은 어머니에게 다가가 허리를 숙였어요. 어머니는 아들에게 귀를 바짝 가져다 댔어요. 아들은 무언가 말을 하려는 듯 하더니 갑자기 어머니의 귀를 꽉 물었어요. 어머니는 너무 아파 소리를 질렀지요. 아야! 이 녀석이 도둑질도 모자라 이제 어머니를 무는 게냐? 아들은 원망이 가득 담긴 눈으로 어머니를 쏘아붙였답니다.
내가 맨 처음 공책을 훔쳐왔을 때 따끔하게 혼내주었더라면 다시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탐내지 않았을 겁니다. 외투를 가져다 주었을 때에도 꾸짖고 벌을 주었더라면 지금처럼 재판을 받지도 않았을 거예요. 어머니는 아들의 말에 아무런 대답도 못한 채 눈물만 뚝뚝 흘렸답니다. 후회를 해도 이미 늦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니도 그렇지만 아들도 음, 아들이 어머니한테만 다 잘못을 떠넘기는 듯한. 네, 아기랑 소곤소곤 사랑을 키워요. 우리나라에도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속담이 있단다. 나쁜 버릇이나 잘못을 빨리 고쳐야 해. 그렇지 않으면 점점 커지니까 나중에 우리 아기가 잘못을 하면 엄마 아빠도 따끔하게 혼내낼 수 있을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혼낸다는 생각만으로도 엄마 아빠는 슬퍼지니 어쩌면 좋지? 좋은 엄마 아빠가 되려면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겠다. 음, 그렇죠.